전 지금 로봇을 타고 있습니다.
아, 왜 너희들만 해?
에에에. <laughs> 꿈나무도 있어! 안 돼!
로봇
로봇이 고장났어! 으아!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나 때려 죽여줘. 죽여!
죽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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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어. 갑자기 싸움을 못해지었다. 아무튼! 자, 그,
꿈나무도 들어가는 중이에요.
저금?
아직.
저금.
야, 너희 기다려라.
알겠어요.
아, 힘들어. 버. 안녕, 안녕.
거기 뭐 있냐?
난 이 매물 만든 오빠.
아잉.
아, 아, 야, 야, 저리 가. 야, 너.
야, 아직 잊지마, 아직 잊지마. 꿈나무 오면.
아, 아, 야, 나 부실 거라고.
왜?
잘못한 게 있어. <laughs> 거기 아니지?
다, 다운로드 링크 넣고, 자, 일단 블록 부수기 금지. 빨리 이거, 빨리 이거.
난이도 평화로움 스폰 포인트 침대에만 다 읽었으면 구구구.
자, 이거.
아, 맞다.
아, 맞다.
이 삼 인용으로 해주세요.
이.
호, 호.
링크가 없는데 어떻게 이, 삼 년 하는 거죠?
해. 아니, 우, 너 뭐하니?
아, 나 핸드폰 전원이 꺼져버렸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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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 야, 이 단 점프!
음.
그, 그, 그,
아, 오케이.
그. 야, 너희 먼저 일단 가라.
응.
오케이, 야, 빨리 와.
부셔서 와.
마크가 평화로워서.
야, 내, 야, 내가, 야, 나무 부셨다. 아!
<laughs> 야, 비켜봐.
아, 야, 나와.
비켜봐.
아, 내가 여기 부신다고.
어, 나 간다. 사사마카사!
아, 아, 아깝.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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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아깝다.
오자나바타 올라타사 흐아카마나스.
빨리 오십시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슬라임 드로퍼입니다.
소와이머로
첫 번째는 너무 쉬웁니다.
어, 아.
콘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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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빠까바디하.
자, 이 스폰 포인트 할게요. 야.
어, 꿈나무님 오세요, 빨리. 아, 뭐야.
야, 야.
안 죽는데요?
아, 그럼요. 여기, 여기로 떨어, 야, 나와. 여기로 떨어지면, 여기로 가십시오.
응.
여기로 떨어져서 가십시오.
여긴 아예 안 죽는 곳인데요?
아, 야, 나와봐. 아, 야, 나와봐. 아, 나와보라고, 바보야.
음. 바보?
마검 꺼낼 수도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로 오세요.
아!
야, 나 렉 걸렸어.
어, 됐다.
엥?
움직이질 않아.
아. 쉽긴 한데, 못 깨겠거든요? 꼭 참나무로 가야 돼요.
<laughs> 에?
응.
에? 아!
아!
여기 어려운데? <laughs>
뭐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죠, 이 단계가? 왜 시험이에요?
글쎄요? 야, 너 왜 떠나? 아!
야, 튕겼어.
튕겼대요.
자, 빨리 하세요. 갔다!
나 들어오려면 한 몇 분 정도 걸려.
날아오르라 주저앉.
어.
야, 시험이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시험 아니에요.
뭔데요? 아!
어려움. 나 버거 써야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어려움 맨 마지막에 있어. 야, 야. 버그 쓰면 마검을 꺼낼 거다.
으아, 안 돼.
내가
슬라임 블럭.
오케이, 있겠다.
응. 나는 슬라임 블럭.
야, 왜 막냐?
막는 게 아니야.
아.
그럼
버그를 안 쓰게 하는 거죠.
버그를 안 썼는데 네가 미치면?
나 안 맺어.
밀칠 것 같아.
어.
야, 누가 밀친데?
짱!
잘 죽어.
어, 쉬움이 아니잖아. 어.
어, 거기 걸로 해. 못하죠?
어, 뭐야 이거?
나보단 못하죠.
부실게요.
네, 어, 잠시만요, 여러분.
오십 분에 온다고?
됐습니다, 여러분들.
꿈나무도 들어가고 있어요.
아.
예.
어, 됐다, 됐다.
이거 쉬움이 엄청 어려웁니다.
나라.
아, 시험 엄청 어려워요.
야, 너희 거기서, 거기서 좀 기다려랑.
왜 문을 여기서 재놨냐?
아니, 이거 내가 막은 거야, 버그 안 쓰게.
오, 역시 쉬우면 쉬웠.
죠? 야!
<laughs> 이야.
내가 할 때 너무
<laughs> 오케이. 쉬움.
보통이 너, 보통이 너무 쉬운 것 같아. 근데 내가 생각해보면
보통이 더 쉬운가?
보통 아마.
스폰 포인트.
예, 잠시만요. 아직 안 했는데.
야, 보통이 아닌데요?
왜, 그럼 뭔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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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야, 보통이 아니잖아. 어려움이잖아.
이게 어려움이라고?
어, 랄랄랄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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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검 꺼낸다.
알겠어. 어?
잘 죽어.
아!
버그 없.
이건, 아이, 너 이거 실험해봤니?
어!
실험해봤어?
어!
알겠어. 그럼.
어, 야, 야, 끝나면 왜 여기서 안 해?
아, 근데 왜 여기로 와야 돼? 고?
아니, 근데 거기서 와야 더 쉬워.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여기로 와야 돼.
어, 맞아.
짜! 점프력이 부족했어. 점프력이 부족했어. 어, 안녕, 꿈나무?
응?
어, 얘.
깼다!
어, 어떻게 깼냐? 버그 써서 깼냐?
아니, 난 정성을 들여서 깼어.
으악!
음,
쟤 계속 표지판만 부수고 있어.
꿈나무야.
음, 음.
응?
우리 버그를 쓰자.
야, 그래, 빨리 써, 빨리 와.
그래.
아!
버그를 써도 못하는데?
아니야, 버그 써서 우리 잘해. 그치?
No!
야, 너 왜 점프 강하냐?
몰라! 와우!
야, 너 죽어, 너 죽어.
어, 이번엔 나 괜찮다. 어, 마지막이야, 벌써?
어. 야, 내가 세이브 포인트 해줄게.
엘리베이터가 너무 낮아.
너무 낮은 게 아니라 너무 높아.
어, 여기요?
언제까지 가야 되죠?
야, 죽었어.
좀만 기다리세요. 야, 잠만 기다려.
야, 나 죽고 왔어.
끝입니다.
어, 됐다.
야, 나 죽었는데.
어, 매우 어려웁니다.
어허.
야, 나 죽었는데도 계속 그래.
이제 죽어.
에, 아까 하나 죽었잖아.
아니, 내가 아직 안 했던 거였어.
여기선 죽습니까?
네.
죽네요. 오케이. 아니, 침대 말고 이쪽에 스폰 포인트 해줘.
어?
이쪽.
그래.
불편해.
저 이제 죽으십시오?
됐어요?
아니요.
떨어진다.
흐아!
이게 엄청 어려워. <laughs> 이게 제일 어려운 단계거든?
자, 일단 각도를 맞추고.
왜 나만 렉이 걸리는 걸까?
저도 좀 렉 걸려.
난 렉 안 걸려. 야, 꿈나무 온다.
흐아!
호, 오케이. 아!
아.
이거 안 죽을 수가 있거든요. 안 죽으면 그냥 세계 밖으로 떨어지세요.
오! 예.
어, 나이스.
아.
세, 세계 밖으로 떨어지세요.
오케이. 흐아!
어차피 못 깹니다.
Oh my Cyrus Square! 무서워.
마검 출동합니다.
알았어. 아!
안녕. <laughs>
안녕.
홀리루. 야!
어! 짠! 오케이.
어, 이게 나?
아!
못, 못 깨져?
Oh my god.
아, 여기서 죽어.
<laughs>
나와.
야, 죽이면 어떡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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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 어떡해.
야, 콜로 사기.
아!
아니야.
아니, 콜로래. 깃발.
야, 어차피 나 죽었어. 야, 그리고 이건 나, 내가 제작한 거야.
아! 그러니까 버그를 쓰면 더 안 되지.
아, 버그 안 썼다.
악. 악 때리려 했는데.
아! 감히 네가 때려?
깍!
야, 야, 꿈나무에 빨리 가.
내가 갔어.
싫어.
꿈나무 대신 내가 갔어.
오!
잘 가고.
<laughs> 슬라임 블록에서.
오!
잘 가!
아, 까비.
야, 야, 꿈나무.
야! 어디서 때려?
죽었대요.
감히 네가 때려?
아, 됐어.
야, 빨리 가.
어, 야.
야!
<laughs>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야, 뭐하냐?
아, 야, 이제 때리지 않기.
오케이.
야, 꿈나무 때렸으니까 꿈나무 한 대.
아, 왜 아까 네가 때렸잖아. 그래서 나도 때린 거야.
맞아.
오.
아! 아, 잘못 떴어.
아!
어, 뭐냐, 저.
야, 이거, 야, 이거 엄청 어려운데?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비켜봐, 비켜.
야, 이거 내가 만들어도 엄청 어려워.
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잘 가.
야, 얘들아!
야, 우리 버그 쓰는 거 안 돼.
야, 나의 힘을 보여주마.
아, 뭐야!
야, 빨리.
어, 뭐야, 나 잘못된 걸, 렉, 렉.
야, 내가 안 때렸다.
나 렉이야!
오야!
아.
나 어떻게 성공했지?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네, 달려고 했는데.
야, 나 렉 걸렸어.
어디서?
빨리 하세요.
아.
잘 죽어. 헛!
나 저쪽까지 가고 싶어.
헛!
어.
오, 과연? 실패.
자! 오케이.
안 됩니다.
아, 왜요?
<laughs>
그래도, 아니, 땅으로 떨어지는 거만 안 되지.
아니야, 거, 거기도 어차피 안, 안, 안 돼.
아니에요.
꿈나무, 꿈나무는
표지판만 이기면 돼요.
응, 안 돼.
떠났어요.
어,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어, 뭐야.
잘,
올라와줬는데? 방금 올라와줬는데!
꿈나무는, 꿈나무는 튕겨서 이 세상을 떠났네.
나다!
뭐야, 쟤.
나 튕겼죠.
그럼 다시 들어와.
엄청난 렉이 시작하고 서블락 엄청난 렉이 시작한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모두 게임 서버 게임 시간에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얘 죽어 또 죽어 넌 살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야, 이거 엄청 어려운데?
너희 모두 너희 모두는 살 수 없어. Yeah.
주의.
아! 일단 슬라임 블럭으로 떨어진다.
이제는 뭐
멘탈 나감.
이쪽까지 꼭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
주의, 멘탈 나감.
슬라임 블럭! 소리를 꺼져서도 돼요! 슬라임 블럭!
<laughs> 한번 땅바닥에 튕기고 사망하셨습니다.
아!
사망하셨어, 마다. 오, 버드.
오케이.
야,
어, 아! 여기 밖으로 떨어진 이 남자는
응, 죽어.
일시정지.
아십니다.
안녕하셨.
음.
내가 간다, 친구요.
야! 어디서 났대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날 때려?
안녕.
어디다? <laughs> 어지러. 아까.
저.
어. 보다. 쩌,
와! 아,
아, 아, 어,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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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뜨거!
아! 어. 아.
뜨겁다고?
뜨거! 아!
뭐?
어.
어, 너 언제 왔니?
어, 뭐야? 꿈나무였어.
넌 왜 밀쳐?
<laughs> 으아, 어, 아, 아깝다.
아!
어디서 날 미쳐?
어? 어디서 날 밀쳐?
어, 고마워. 아, 고마워. 나 여기 꼈어. 야, 봐봐. 나 여기 꼈다. 어, 진짜.
야, 고마워 하다가 네가 망했는데?
어, 고맙.
어.
고맙.
야, 어디가? 야, 꿈나무야, 너 뭐하니?
내 걸렸어.
내 걸리지 마! 너, 너, 너!
어! 어, 이쪽까지 와. 이쪽까지 와. 이쪽까지만 오면 돼.
야, 야, 내가 주의 써놨어.
뭘?
멘탈 나감.
꿈나무는 떠났어요.
잘 가. 아!
음.
안 돼! 나가지 마! 야, 엄마, 나가지 마!
오케이! 나 버그소스 대작 깃발 슬라임 드로퍼 재미없으면 이 아니 잠시만.
나도 버그를 써야겠군.
재미 없었,
야!
없었으면 감사합니다.
야!
야, 마검 탈출맵 나 다운받았어.
재미없으면 <laughs> 감사합니다. 야, 야, 짜짜.
응, 버그.
어, 아, 그래도 더 버그를 썼잖아. 안 돼, 다시 해. 더 버그 썼어.
야! 야, 감히.
아니, 아니, 왜 더 버그를 써?
야! 야, 감히 나를 너 죽여? 감히 나를 죽여?
여보세요?
아니, 넌 더 버그를 썼다니까.
네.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다.
아, 아직! 아직!
야, 나 갈게.
다 깬, 어, 어.
야, 수호야, 너도 가자.
알았어? 어.
감히 네가 날 죽여.
자, 일단, 그냥 하세요. 뭐라고?
응?
자, 오, 대단한데요.
멘탈 나갑니다.
마지막이 어려우시면 그냥 하세요. 부셔, 부셔, 부셔. 여 세계 밖으로 떨어뜨려 버려. 죽으면 돼.
야, 빨리 와.
안 되네.
야, 이.
자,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